미키야, 배고파? 아, 그래요?
하루 이거 냄새 맡으러 왔어요?
자, 여기 꽁치고요. 요건 치킨이에요. 어떤 거 드실 거예요? 오, 치킨.
Jellypaw House.
하루 왔어? 일로 와. 우리 이제 요리를 할 거예요. 하루, 일로 와. 요리합시다. 오늘은 특별한 요리를 할 거예요. 무슨 요리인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젤리포하우스예요. 오늘은 고양이가 생선을 좋아하는지 아니면 치킨을 좋아하는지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미키 일로 와. 맛있는 냄새나? 미키야, 맛있는 냄새나? 미키야, 배고파? 아, 그래요?
꽁치를 해봅시다. 꽁치는 기름을 살짝 두를 건데요. 코코넛 오일을 살짝, 아주 살짝, 너무 많은가요? 할 거예요. 코코넛 오일이니까 생각처럼 자, 보세요. 자, 이제 좀 식힐게요.
하루 이거 냄새 맡으러 왔어요? 어, 그래요? 언니, 이 맛있는 냄새 뭐죠? 이건 치킨이라고 하는 거예요. Your favorite. 기다려보세요. 냄새 맡아봐요. 우, 우, 우.
으쌰. 어? 먹을 거 같네? 어? Yummy yummy. 먹어볼까? 우리 먹어보자. 안녕하세요. 출장 왔습니다. 어떤 것을 더 좋아하십니까? 자, 여기 치킨과 여기 꽁치가 있습니다. 치킨과 꽁치 중에 뭐 드실 거예요? 치킨이에요? 치킨이었어요? 치킨과 꽁치 중에 치킨이었단 말이죠? 먹어요. 자, 여기 꽁치고요. 요건 치킨이에요. 어떤 거 드실 거예요? 오, 치킨. <laughs> Your favorite. 치킨이셨군요. 어구, 잘 먹는다.